김세정, 오늘의 웹툰, 은 시청률과 화제성이 낮을까? 태영과 테나시아 기자가 현장에서 본 내용을 바탕으로 방송의 모든 면을 적절하게 공개하겠습니다. 다양한 곳에서 드라마의 급류가 쏟아지는 시대에 독자들의 눈과 귀가 되겠습니다. SBS 금토드라마 편성 이후 3년 만에 최악의 성적표를 받았다. 황금 시간대 주말 혜택에도 불구하고 시청률 2%에 부끄럽다. 김세정이 설마 남자친구로 흥행 부진을 이어가고 있는 것도 안타까운 일이다. 웹툰투데이의 이야기입니다. SBS는 2019년 2월 열혈사제를 시작으로 SBS 주말 특집의 명칭을 금토드라마로 변경했다. 이와 동시에 제작비가 많이 드는 작품이나 뛰어난 연기력이 기대되는 배우들로 라인업이 구성된다. 결과는 성공적이었습니다. 김남길 주연의 열혈사제는 최고 시청률 22%를 기록했고 제작비 20억 물결표 300억 달러의 방랑자와 펜트하우스 2, 3 역시 최고 시청률 13%를 기록했다. 각각 와 29.2%입니다. 퍼니스리그는 시청률 20%에 육박하는 야구선수 대신 구단을 운영하는 프론트 오피스에 대한 이야기로 신선한 소재와 호평을 받았고 TV에서 백상예술대상 작품상을 수상하기도 했다. 물론 모든 드라마가 성공하는 것은 아니다. SBS 금토드라마 편의점 새로운 시작 위센세이션 효과는 방송 전 SBS 금토드라마 최초로 10%대 달성에 실패하며 9%대에 안주할 수밖에 없었다고 지적했다. 페이 챙유는 음주운전으로 차에서 내렸고 개편 3주 만에 정유챙의 페이 카이 추안롱은 최저 수준인 3%까지 떨어졌다. 그러나 SBS는 주말 드라마 중 독보적인 위치에 있다. 대부분 MBC와 경쟁하면서 비슷하거나 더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현재 시청률 10%를 돌파하고 있는 MBC 빅마우스에 비해 SBS 오늘의 웹툰 은 6회 만에 2%대까지 떨어졌다. 이종석 윤아 주연의 빅마우스는 그야말로 충격적이다. 누명을 쓴 이종석, 박창호 은 가족을 감옥에서 지키기 위해 큰 쥐가 되려고 하고 감옥 밖에서 남편의 혐의를 변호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윤아, 고미호는 감옥에 갇히겠다고 제안한다. 드라마 중간 문제. 시청자들은 누가 진짜 큰 쥐인지 추리에 쫄깃한 재미를 더한다. 혼란과 절망부터 분노와 활력, 미친 조론까지 이종석의 다양한 감정 변화를 섬세하게 그려낸 점도 호평을 받고 있다. 작품에 대한 좋은 안목을 갖고 있는 이종석은 또 다른 인생 역할을 만들어냈다. OTT 종합 콘텐츠 순위에서도 이상한 변호사 유영우를 제치고 우승 가능성을 보였다. 반면 오늘의 웹툰은 시청률과 화제성이 낮은 편이다. 등급 요정 김세정도 보잘것없다. 캐릭터 설정과 감독이 일본 원작 드라마 무거운 사슬을 쏘자 위 매력을 제대로 소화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여주인공의 성장에 지나치게 신경을 쓰고 주변 인물들의 캐릭터를 드러내지 않는다. 진시정은 온맘 캐릭터의 질감이 전작 남자를 만나다 위 시나리오와 비슷하기 때문에 신선하지 않다. 그동안 대중의 관심에서 벗어났던 오늘의 네컴 이 컴백하기 쉽지 않다. 추가 하락은 SBS 최악의 금토 드라마를 깨뜨릴 것이다. 이종석의 빅마우스에게 제대로 패한 오늘의 웹툰 이 시청률 2%를 만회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다. 방송통신위원회 방송콘텐츠 가치정보 분석 시스템 라코이에 따르면 8월 둘째 주 202.08.08 드라마 배우 종합순위에서 ENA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박은빈 634점 2 1위를 차지했다. 08 물결표 2022년 8월 14일 우승 ENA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위강태호 626점 가 2위에 올랐다. 이어 MBC 빅마우스 이종석 488점 2, 3위 ENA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강기영 423점 2, 4위 MBC 빅마우스 이미 4위를 차지했다. 4위는 유나 402점, 5위는 승점, 점 2 차지했다. 6일부터 15일까지 ENA 우영우 이상한 변호사 주종혁 194점, ENA 우영우 이상한 변호사 하윤경 185점, 8일 ENA 우이상한 변호사 영우 주현영 149점, 9일 SBS 오늘의 웹툰 김세정 135점, 10일 KBS 소원을 말하면 지창욱 122점, 11일 MBC 곽동현 빅마우스 117점, 12일 KBS 소원을 말해준다 최수영 102점, 13일 TVN 지성 85점, 아다마스 14위 TVN 정소와 같은 행복, 인, 결혼, 위 79점, 과 TVN 행복한 결혼, 위 이재옥 75점, 25위에 랭크됐다. 남자 드라마 출연진을 살펴보면 1위는 ENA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강태오 626점, 2위는 MBC 빅마우스 이종석 488점, 3위는 ENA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강기영 423점, ENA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종혁주 194점, 지창욱 122점 이다. 포인트는 KBS 소원을 말해준다 122포인트에서 5위에 올랐다. 이어 MBC 빅마우스 6기 곽동현 117점, TVN 7기 아담스 지성 85점, TVN 8기 어서와 이재옥 75점, KBS 9기 미남의 서인국 등이다. 74점 KBS 예쁘다 윤시윤 53점 10위, KBS 소원을 말해준다 성동일 48점, 11, 12위 이름, MBC 빅마우스 양경원 43점, 13위 SBS 오늘의 웹툰 남윤수 41점, 14위 ENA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9화 40회 언급, 이어 TVN 북한 정신과 의사 유세봉 김민재 38점, 가 15위를 차지했다. 이밖에 여자 순위에서는 ENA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박은빈 634점, MBC 빅마우스 임윤아 402점, ENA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하윤경 634점 이 올랐다. 3위 185점, 4위 ENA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주현영 149점, 5위 SBS 오늘의 웹툰 김세정 135점, 2탑 5로 집계됐다. KBS 2 소원을 말해준다면 6위 최수영 102점, TVN 7위 어서와 정소민 79점, KBS 2 지금이 아름다워 8위 배다빈 70점, 9위 ENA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진경 57점, 10위 ENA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이윤지 51점, 11위 TVN 조선정신과 의사 김향기 50점, KBS 2 미남 11위 오연서 50건, KBS 2 황금마스크 13위 차혜련 49점, JTBC 명탐정 2 14위 김효진 37점, KBS 2 참 착하다 35점, 박지영 35점, 25위에 올랐다. 라코이에 따르면 멘션은 미디어 버즈와 청중 버즈의 두 가지 유형을 수집하는 인터넷 응답 설문조사입니다.